감염 첫날에 한 거와 둘째 날에 한 거, 셋째 날에 한 거와 다 달라질 수 있거든, 결과가. 음성이 나왔는데 PCR 검사에서 양성이 나오는 경우는 자가검사 키트로 양성이 나왔으면 PCR 검사도 거의 100% 자가 키트, 그다음에 신속 항원 검사, 이건 두 개 같은 거라고 보면 되겠고, 그러니까 첫 번째 자가 키트는 본인이 스스로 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자가 키트라고 부르는 거고, 신속 항원은 이제 원리를 얘기한 거고, 그래서 두 개는 같은 거라고 보면 되겠고, PCR은 보건소 가서 하는 그런 유전자를 증폭해서 하는 방법이라 PCR은 PCR이고 신속 항원이랑 자가 검사는 같은 거라고 볼 수가 있지. 그런 경우는 충분히 발생을 할 수가 있고, 반대는 거의 일어난 일은 없다고 보면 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신속항원 자가검사 키트로 양성이 나왔으면 PCR 검사도 거의 100% 양성이 나올 확률이 있다고 볼 수 있는데, 질문한 것처럼 음성이 나왔는데 PCR 검사에서 양성이 나오는 경우는 더러 있을 수 있지. 왜냐면은 민감도 차이인데, 그러니까 이게 두 개가 같은 방법인데 자가 키트는 이걸 좀 쉽게 만든 게 아닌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 일단 PCR 검사는 바이러스 모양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잘 우리가 많이 봐오던 그 바이러스 안에 유전자가 있는데, 우리 몸도 우리 몸의 세포 안에 유전자가 있듯이 바이러스 안에 유전자의 일부분을 증폭을 해서 계속 카피를 계속 만들어서 확인을 하는 방법이니까, 조금만 있어도 계속 그거를 불려서 확인을 하니까 당연히 민감도가 굉장히 높을 수밖에 없고, 적은 양의 바이러스만 있어도 증폭하니까 검출할 확률이 높은 거고, 이 항원 검사는 바이러스 자체를 자물쇠와 키같이 딱 맞는 키로 자물쇠 열어야지만 자물쇠가 열리는 것처럼 그 바이러스의 어떤 특정 부위랑 똑같이 생긴 부위를 만들어서 이걸 바이러스를 바로 직접 검사하는 방법이다 보니까 증폭을 하지 않고 그냥 있는 그 바이러스를 진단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만큼 민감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지. 좀 충분한 양의 바이러스가 있어야지만 양성이 나오기 때문에 당연히 민감도가 좀 약하다. PCR에 비해서는 떨어지니까 자가키트에서는 음성이 나오더라도 이거를 증폭해서 검사하는 PCR에서는 당연히 양성이 나올 수가 있지. 아, 그렇진 않지. 그렇다고 해서 뭐 이게 키트의 그 민감도가 너무 떨어진다면 당연히 승인을 내주지 않았겠지. 민감도가 그래도 90% 이상 되니까, 예를 들어서 10명 중에 9명은 잡아낼 수 있는 그런 키트다 보니까 의미는 있다라고 봐야 되겠고, 오미크론으로 인해서 확진자가 많아지는 거를 다 사실 커버할 수가 없으니까 질병관리본부에서도 전략을 바꿔서 이제 이렇게 한 건데, 물론 그 중에 못 걸러내는 사람도 있겠지. 그리고 바이러스가 몸에 이제 감염이 돼서 전파가 돼서 우리 몸에서 똑같은 양으로 계속 있는 게 아니라 그게 또 증폭을 할 수도 있고 뭐 그런 여러 가지 상황이 변할 수 있기 때문에 감염 첫날에 한 거와 둘째 날에 한 거, 셋째 날에 한 거와 다 달라질 수 있거든, 결과가. 그렇기 때문에 사실 그런 것까지 다 일일이 해서 결정하기 좀 어렵고, 어쨌든 전파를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그리고 확진자를 최대한 걸러내기 위해서, 그리고 간단하니까. PCR 검사는 하루를 기다려야 되고, 단점이 그건 또 단점이잖아. PCR 하루가 걸리니까 그 도중에 또 전파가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변수들이 생기는데, 자가키트는 하면은 바로 15분 내에 나오니까 대처를 바로 할 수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러 면에서 그런 면에서 좀 도움이 되니까 의미는 있다라고 봐야지. 그러니까 증상이 없으면 개인이 판단하기는 어렵지 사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케이스까지 다 고려를 해서 어떤 대응을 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고, 증상이 없는데 뭐 어떻게 알아 그거는. 우리가 검사를 하는 것도 증상이 좀 있거나 그럴 때 하게 되는 거지, 우리가 뭐 평소에 아무것도 없는데 아무 증상도 없는데 사실 하게 되지는 않거든. 물론 이제 정기적으로 할 수는 있겠지만 무증상이어도 전파를 또 시킬 수 있으니까 그런 경우는 뭐 규칙적으로 테스트를 해볼 수 있겠지만, 우리가 몸 상태가 안 좋으면 딱 하게 되는 거고, 그랬을 때 음성이 나오더라도 이 민감도가 좀 약하기 때문에 있는데도 검출이 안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마스크를 충분히 쓴다든지 사람이랑 거리를 둔다든지 이런 조치를 조심해야 되는 그런 행동을 보여야겠지 당연히. 그리고 좀 경과를 지켜보고 그 다음에 따라서 증상이 더 심해지는지 이런 거에 따라서 PCR 검사를 받는지 이런 거 판단을 해야 될 것 같고, 증상이 없는데 이 자가키트로 했는데 음성이 나왔다고 해서 무조건 없다라고 보면 안 되고, 증상이 있거나 하면은 마스크를 항상 쓴다든지 사람이랑 만나지 않는다든지 자가격리에 준하는 행동을 취해야겠지.